그러면 이것을 오늘 이제 듣고서요. 아, 그래, 우리 이거를 이제 한번 검토해서 도입을 해야겠다 한다면 어떠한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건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죠.
보통 이제 그 제가 그 세일즈 이제 behavior를 좀 설명드리면은 어떻게 보면 오늘 이런 게 어 그 저희가 이제 고객분들한테 초기에 하는 init 그 세일즈 피티라고 같은 형태인 겁니다.
네. 네. 네, 네.
여기 끝나고 나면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어 이제 관심이 있으면은 고객분들 실제 망에 이제 달려있는 단마 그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해주세요.
네. 네.
우리는 뭐 메일 서버를 이렇게 뭐 필터를 해.
음.
혹은 우리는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가 있어.
네네. 네네.
또 혹은 우리는 뭐 Splunk 같은 혹은 뭐 NETSCOUT 같은 이런 분석기가 있어.
아, 그러니까 분석단에 분석, 어, 음, 네네네.
예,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십니다. 그러면 이제 그리고 어, 그, 그 제품들을 통해서 이제 전체 인프라에서 얼마나 많은 트래픽들이 들어오는지.
네? 음? 음.
왜냐하면 또 포트 수로 선정을 해야 되니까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사전 작업들을 저희 이제 기술팀과 같이 이제 리, 네, 리뷰를 해드리고요.
음. 컨설팅 하시는군요. 먼저. 네, 상담을 하고, 네.
그 다음에 이제 어, 어, 이 제품은 사실은 이게 뭐 서비스에 영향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실제로 그거를 피엠을 잡아서 실망에 걸어서 실제로 어, 얘를 통해서 얼마큼 많은 트래픽이 감소되고, 그 다음에 또 아까 보여드린 지유아이를 통해서 얼마나 user friendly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지를 어, 데모를 보여드리고요.
음, 음. 아, 네. 음.
그래서 한, 한 달 혹은 보름 정도 테, 테스트를 통해서 그분들이 이제 그, 어, 괜찮네.
아, 네네.
그럼 그 다음에 이제 quotation 받고 실제 구매에 들어가는 이런 절차를 하고 있는 거죠.
아, 네. 아, 보통 이것은 이제 그 사이트에, 그 기업에 보통 이제 그, 그게 피오씨가 되겠네요. 어떻게 보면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음, 한 번.